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이분이 딜러님이야?
응.
음, 이거구나.
여기 밑에는 좀 찔렸더라고.
어디? 어디?
밑에서 보면.
여기?
음, 도장 있잖아. 여기, 여기 반대편 가면 있거든.
여기 밑에?
이상한 거.
아, 이 정도는 안 보이면은 상관.
근데 내가 내가 본 게 휠은 복원하셨대.
휠기스는, 휠기스는 있어? 아, 괜찮네.
근데 이제
응.
이런 거 있잖아.
뭐?
이런 거나 아니면 이거 광 주운 것들 여기 빛 이런 거.
음. 음. 확실히 사진이랑 조금 차이가 있긴 하네, 실제로 봤을 때.
이거는 근데 피피에프 위에 있어가지고 아마 괜찮지 않을까?
상관없어. 피피에프, 어, 이런 건 피피에프 있어. 근데 이런 거는 부품 구하면은 쉽게 구하거든?
응, 응, 응.
다 합해서 한 삼만 원 되네?
근데 얘가 지금 무칠이래. 도막 찍어봤을 때도.
무칠이라고?
응.
그러면, 그러면 아까 보험 이력이 뭐지?
보험이가 없었어. 타면은 뭐 상관없어, 사는 거.
타이어 많이 남았네. 생각보다 좀 있네.
그리고 이제 내가 본 게,
응. 트렁크 열어봤어?
응? 응?
잘 되고. 이거 한번 잡아봐봐.
응, 응.
잡아봐봐, 이거.
음, 이사가 없다. 이사가 없고 깨끗하고.
이 위에는 있나?
뭐? 이거? 이거 벨트 아니야? 뒤에 자리 아, 안 탄 거 같은데?
뭐 뒤에 차는 뭐 별로 안 타겠지.
깨끗해.
좁으니까.
여기도 아무 이상 없고.
그래서 전에 사천만 원짜리 그거 보고 왔다 했잖아.
이거 뭐야? 아, 보고 왔어?
빨간색 두 대는 보고 왔는데 걔네들은 이제 사고가 좀 많이 있더라고.
어.
이런 데 막 기스 같은 거 휀다 다 긁고.
긁혀 있었어?
응, 다.
그러면은 상품화를 안 한 거네? 그 사람들도?
그치.
사이드미러 이런 거 조심해봐. 여기 램프 깨진 거 많아. 이런 거 괜찮네, 상태도. 저기만 그렇네?
반대편만 교체하면 될 것 같아.
저기가 운전자, 운전자가 타고 내릴 때 많이 쓸렸었나 봐. 여기도 가죽, 가죽, 가죽이 째진 것도 없고 다 되고, 이런 거 기능 그래도 키로수가 있다고 해도 이런 거 잘 봐야 돼. 안 되는 거 많아. 일 년 정도 있잖아. 가죽 째진 거 잘 봐.
그때, 그때 핸들 커버 씌워져 있길래 아니나 다를까 그거 벗겨보니까 눌려있어.
이런 거. 그치, 핸들. 어. 어. 이게 선루프가 크잖아, 생각보다.
선루프 때문에. 응,
약간 파노라마 선루프 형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올라오거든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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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파노라마 선루프 알지? 그것 때문에 이래. 근데 이거 구리스 발라놓으면 괜찮아. 지금은, 아- 지금은 없대. 라이트 깨진 것도 없지? 쓸린 것도 없고.
음,
이거, 이거 뭐야? 아, 이거 아니구나. 반사된 거.
이거는 뭐 상관없나? 이런 거는?
이런 거는 솔직히 너가 주행해도 쓸리잖아.
아, 지금 차가 낮으니까 내 거는.
어, 이런 건 상관없고.
어차피 거기는 범퍼니까.
근데 이거 되게 깨끗하네? 어? 여기 봐봐.
범퍼니까 뭐.
여기 봐봐.
응.
이런 거 있잖아, 이런 거. 이런 거.
아, 그런 거?
이런 게, 이런 거 컵 얼마 안 하거든?
응.
외제 차면은 솔직히 조금 약간 문제가 되거든? 부품이 비싸가지고. 열어놔. 열어놔. 너 이거, 이거 혹시 시동 안 걸어보셨죠?
아, 내가 그냥 걸어봤어.
걸어봤어?
응.
어.
네.
아, 운행도 해봤어?
아직 안 해봤어. 형 올 때 같이 하려고.
아, 이거 시동 걸어봐봐, 한번.
시동을 가면은 그냥 되는 것 같더라고.
오, 잘 되네. 가변 잘 된다. 어?
이게
이거 지금 시동 걸어놓았던 거지?
잠깐만.
겉벨트 깨끗하고 풀리 깨끗하고.
이제 얘는 이십만 대 가는 거잖아.
뭐 아니야, 벨트 이십만 대 가는 거 아니야.
벨트.
벨트 전에 갈아야 돼. 근데 아직 깨끗하네. 상부에서 보이는 누유는 딱히 없다. 이게 헤드 가스킷이거든?
어.
람다 엔진이 특유의 헤드 가스킷이 많이 새, 누유가.
음.
이 양쪽이 이거.
음.
근데 새는 거 없지? 어?
음. 어. 이 정도면은 뭐 그래도
이 정도 솔직히 난 감안하거든? 막 진짜 막 스크래치 촥 이렇게 되지 않는 이상은. 아니 이거 불 다 켜봤어?
난 제일 거슬리는 게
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불 다 켜봐. 신차 비상등 켜봐. 후진등 켜봐. 어, 다 나온다. 램프 다 잘 나오네. 이거 한번 열어봐봐. 선루프 한번 열어봐봐. 이것 때문에 그래. 이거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 형식이거든. 이게 튀어나오는 게. 아반떼는 이게 없어. 지금 안 나네. 구리스 발라놨네 여기. 구리스 엄청 발라놨네? <gasps> 구리스 엄청 발라놨구나. 그래서 안 나네. 이게 다, 이게 다 구리스야. 너 그 스위치 다 눌러봐봐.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안 되는 것도 있, 있을 수도 있거든. 이거 랩스컨. 오우씨.
어.
여기도 좀. 근데 이거는
육만이라고 생각하면은 뭐 이런 거 감안 해야지.
감안하지. 감안해야지. 가격을 봐. 이거 신차가 두 배야. 브레이크 눌러봐봐.
충격 보려고?
응. 괜찮네.
아, 난데
잘 보여? 에이치디 잘 돼?
어, 잘 나와.
응, 괜찮다.
N 타다가 이거 타니까 핸들이 가볍다.
가벼워?
어, 엄청 가벼워.
스포츠 플러스 하면은 조금 그거래. 무거워지 않아?
가변 잘 되네. 오, 야, 딱딱하다. 전자제어 잘 된다. 돌아가야 되겠다. 기름도 있네 그래도. 원래 보통 다 기름 다 엔꼬인데 이거 잘 되고. 이거 렉시콘은 빠져 있는 거예요? 옵션?
이것만 빠졌었어요.
그쵸.
이 풀옵션. 네.
기열 이거 렉시콘 없는 거다.
근데 그래도 제네시스 스피커 괜찮지 않아?
어, 기, 어, 기분 괜찮아. 그런 거지. 근데 전에 마- 전에 탔던 사람이 조금 달렸나 보다.
음.
돌빵 이런 게 맞는 거 보면. 아, 근데 이런 거 솔직히 이건 뭐야? 음.
종현이한테 leveling 해달라 해야겠다.
음, 이런 거 솔직히 그냥 한번 광택 밀면은 다 없어지긴 하거든. 난 휠기스 없고 저 타이어가 지금 쓸만해서 괜찮은 것 같아.
응.
지금 당장 마음에 들어?
타이어가 상관없는데. 어, 나는 그나마 빨.
야, 여기서도 불 나오네. 순정으로. <laughs> 자세. 자세 잡힌 거야 지금?
응.
저건 또 뭐야?
순정 순정 엔드 같아요.
아,
신, 신, 순정 엔드는 가져오신 거예요?
어, 이거. 어, 왔어. 갖고 왔어. 신동, 이게 순정 연동이어서 붙어 있어.
아 그래?
봄할 때는. 스포츠 플러스 해야지 켜져.
어, 오늘 일 안 해요?
저 일하고 있는데 한가해서 그냥 나와버렸어요.
아, 아 확실히 냄새가 덜 익어가지고 기름 냄새 아니야.
뭐야, 이거.
너무 탔네?
어. 아, 괜찮은 거지?
안 익어가지고 익으면
네, 저 이거 진짜 한, 한 삼 일 동안
어때? 시...
차 좋아요.
차 좋아?
네, 확실히 좋아요.
마음엔 들어?
아, 너무 마음에 드는데?
아. <laughs>
N이 뭐예요?
왜 이렇게 커?
근데 이백 사백이십 썼는데?
삼천이백오십이잖아.
아니야, 삼천사백이십.
왜?
다 포함해서.
아, 또 이거 하는 거야? 아, 이제 자기 이제 오너라고 여기다가 이렇게 다 넣, 넣, 넣는 거야.
오늘 오늘 부각 한번 가자.
그거?
형 근데 오토바이 필요하면 얘기해요. 제가 싸게 줄게요. 저랑 명호 형 한잔 해요.
미쳤나봐.
아, 한 잔 정도는 괜찮아요.
미쳤나봐.
좋은 술 맞네. 야! 아, 괜찮아.
호성이도 한 잔 정도는 괜찮다 그랬어요. 그래서 두 병 먹고 갔잖아요 그때.
뭐? 내가 내가 보여준 거 스팅어 있거든? 근데 그거 판금 하나밖에 없어. 뒤 휀다 판금. 입 찢어지겠어, 민우가.
아,
음.
이쁘네.
음. 저같이 뭔데?
잘 찍어요. 잘 찍어요.
가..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
명호는 얇으니까. 어, 근데 다 왜 자바칩이에요? 오늘?
몰라, 오늘 자바칩이 뭔가 좀 끌렸어.
바지를 먹으면.
어?
잡아 잡아.
아, 기다려봐. 날개, 날개. 아, 날개를 봐야죠.
야!
Yes.
이야.
야, 날개 지렸다.
비열이 쌌다.
쌌어 쌌어 쌌어.
이거 방향 쫓아와? 오.
오.
형 스포츠 플러스로 한번 바꿔봐요. 열려요, 이제 그래도.
이야. 저 기어 있는 데 있어요, 기어.
<laughs>
더.
그치, 지공인데.
어.
오, 빨강색. 오, 자세. <laughs> 자세 썬루프 지렸고. 전자식이잖아. 족반 때랑 달라. 아이고 아이고.
아, 눈. 같이, 터널은 같이 가고 싶은데.
응, 같이 가자. 여기서 잠깐 쉬, 쉬어. 어, 들려. 어? 더블 들리는데?
약 이 킬로미터 앞 올림픽대로 방면 오른쪽 도시.
갈게요.
어야, 존나 빨라. 존나 빨라. 존나 빨라. <laughs> 너무 빨라. 너무 빨라. <laughs> 너도 빠른 거 느껴지지? 어, 존나 너무 빠른데? 근데 뭔가 안정성이 있다.
네, 맞아.
조금 무거워서. 어. 애는 막 좀
네, 기름 아까워요. <laughs> 저 원래 에코 모드 잘 안 켜는데 방금 바로 노멀 모드 나오는 거 제가 에코 모드.
어, 얘는 좀 켜야 돼? 어. 근데 얘는 에코 모드로 해도 힘 넘칠 것 같은데?
근데 알피엠을 많이 못 쓰니까.
아.
근데 좋긴 해요, 확실히.
에서 김포공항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
근데 지브이칠십이 좋지, 편의성은.
아, 근데 지브이칠십은 약간 승차감은 좀 덜 떨어질 것 같아.
주행하세요.
세단보다.
걔는 이것도 얘는 다 일자잖아.
어, 다 일자지. 아니, 아니야.
아닌가?
구형은 달라.
이번에 바뀐 거야?
어, 신형은 일자인데 신형은 너무 비싸.
그렇지. 사, 오천에 사면은 딱 적당하고 타고 이건 팔 때도
음.
약 삼백 미터 앞 김포공항
어.
정가 그렇게 많이 안 먹고.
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
그리고 찾는 소비자가 많으니까.
네.
주행하세요.
아, 근데 진짜 편하다.
그쵸.
어?
달라. 이런 거 살, 이런 넘어가는 것도.
와. 야, 근데 이게 달라. 사륜이니까. 어? 주차장에서 달리는 거랑 또 달라.
음,
어, 사천이 넘어가면은 너 그거 사천에 해도 세금이 사천오백이야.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그치.
그러니까, 이, 그러니까
하루에 사천 원.
잠시 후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
이거에 지금 천만 원 더 쓰는 거야. 생각을 해봐.
나중에 팔 때는 또 얘보다 더 싸게 팔고 싶고.
주행하세요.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.
어. 너가 지금 천만 원이면은 너가 부담감이 엄청 클걸?
그치, 크지.
어.
나가는 돈이 다르니까.
약 칠백 미터.
아이엠보다 소리 커.
커요?
아, 크다니까?
어. 그리고 그 아까 그 터널, 동호대연의 터널에 그 사람 지나갔었거든, 오른쪽에.
네.
놀래서 쳐다보더라.
아, 나, 형, 나 마지막에 약간 뱅 사운드 들렸어? 뭔가 암행하면은 검정색.
오. 벤틀리 형님.
나 같은 날개 팬끼리 왜 그래?
뭐야, 씨발.
<laughs> 같은 날개인데.
같은 날개인데.
<laughs> 같은 날개인데. <laughs> 벤틀리.
어, 소리 크다. 어. 와, 소리 존나 커. 아, 연비 안 좋긴 하다.
연비가 팔십오 킬로미터 달렸는데 오 점 칠이야.
아, 안 좋다, 연비가 확실히.
와, 미쳤다.
아, 출퇴근 뚜벅이로 다녀야겠다. 삼 년, 그래도 적어도 삼 년 타야지.
어, 삼 년 타, 진짜, 이번에는.
삼 년 타고 다음에 이제 돈 좀 모으고 지포. <laughs>
와, 근데 존나 고급스럽다. <laughs> 더 이상 안 건드려도 될 것 같아.
버스도 가요.
어.
<laughs>
아, 빠르다. 스타트부터가 달라.
아니,
사진 찍었어요.
미안해요. 나 사람 풀어서 나 이거.
아, 이제 바꿔치기 하는 거야, 자리?
네, 저를 보고
<laughs>
저 나가서 한번 찍어봐야겠다.
아, 차, 차, 차 많아서 좋다. 바꿔치기도 하고.
어, 그러니까요.
뭐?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주차 중 충격 감지 녹화 한 건이 발생하였습니다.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 스마트폰에서
바이, 바이. 오케이, 오케이.
주차 중 충격 감지 녹화 한 건이 발생하였습니다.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 스마트폰에서.
어, 근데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야?